형, 친구가 전액 중고차 할부로 월 한 이십만 원 정도?
몇 년?
한 오 년 정도 또 살 수 있는 차량이 뭐가 있냐고.
오 년이면 천만 원 초반 되겠네.
그래서 천만 원 초반 정도 살 수 있죠.
천만 원 초반이면 무조건 아우디 에이포지. 아우디.
아우디 에이포를 산다고요?
응.
어떤 아우디 에이포?
아우디 에이포 한 십일 년식 한 십만 킬로 카트로 사륜 무사고 살 수 있지. 너는?
천만 원 초반대라면은 기아 신형 케이파이브 엠엑스 모델 이천십육 년식의 오만 킬로 디럭스 등급 이 차량을 살 것 같은데요.
응.
아마 천만 원 초반대면 가성비 꿀이죠. 최고지.
케이파이브 택시? 나 어제 집에 갈 때 탄 게 케이파이브 택시인데.
택시가 왜 많겠어요? 그만큼 차량이 완성도가 좋으니까 운행이 많으신 택시기사님들께서 선택을 하신 거죠. 국민차 검증됐다는 거지.
검증 같은 소리 하네. 야, 천만 원 넘게 주고 차를 샀어. 그럼 케이파이브를 사가잖아?
네.
그럼 친구들이 뭐라 그래? 어? 차 바꿨네? 차 샀네?
그래서 차 바꿔.
이러지. 자, 그러면 에이포를 사가봐. 그러면 어, 아우디 샀네? 이 말 자체가 틀리잖아. 그리고 너 등급 뭐 디럭스? 그러면 내비, 후방 카메라, 뭐 썬루프 이런 거 없겠네. 깡통이네.
그거 옵션은 없죠.
썬루프 얼마나 중요하냐?
중요하지.
너 썬루프에 빗방울 보였을 때 그럼 여자친구들 딱 사진 찍어가지고 감성, 어?
갬성.
그래, 샵 감성 인스타에 올리지.
음.
그 정도로 중요하다고. 다 빗방울 곧 맺혀 있고, 그리고 노래, 어? Marry Me 딱 나와. 어? 분위기 좋잖아. 거기에 눈 딱 마주쳐봐. 뭐 알아?
뭔 소리야?
있어, 그런 게.
아니, 뭘 하려고 또.
뭐라도 하겠지.
형, 커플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커플이 딱 차를 타러 가요.
음.
밖에서 뭐가 먼저 보여요? 외관이 먼저 보여요. 케이파이브 신형 모델은 뭐 알아요? 세계 삼 대 <laughs> 모르지. 세계 삼 대 디자이너 피터 슈라이어가 직접 손수 꼼꼼하게 제작을 해준 거라고요. 그리고 케이파이브 같은 경우는 애초에 만들어진 배경이 중요해요. 뭐 알아요?
<laughs>
케이파이브 만들어진 배경은 기아에서도 이제 우리도 세계적인 그룹이니까 명차를 따라잡자 이런 포부로 만들어진 게 케이파이브예요.
피터 슈라이어가 원래 어디서든지 아냐? 아우디 디자이너 출신 아니야. 그거를 이제 기아에서 영입을 한 거지. 스카웃. 뭐 알아?
아니요. 근데 잘 생각해봐요. 차는 한 번 사면 땡? 이 아니잖아요. 형 예전에 아우디 에이포 매입해왔는데 산소 센서 난- 망가졌다고 해서 육칠십만 원 수리비 나왔잖아요. 그때 막 아우디 막 죽인다 살린다 막 욕하고 막 다시는 아우디 뭐 어쩌고저쩌고 했는데
야, 그만해. 그건 짜증, 얘기 짜증나니까.
<laughs> 그때 뭐 딜러 생활 안 한다고 막
중고차 안 하려고 했다 진짜.
거봐요. 천만 원 초반대로 살 수 있는 수입 차량은 오래되고 키로수도 많은 차량으로 살 수밖에 없다고요. 그만큼 고장도 자주 나요. 그 말뜻은 뭐냐? 수리비가 없어서 나중에는 걸어 다녀야 된다니까요.
그래서 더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고. 이건 좀 내가 얘기해도 좀 그게 그렇다.
음.
인정 인정.
형, 그리고 기아 신형 케이 파이브는요, 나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엔진, 미션 두 가지 모두를 다 보증을 해줘요. 제일 수리비가 비싼 부분을 무상으로 교체를 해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이렇게 부담도 없고 걱정 없는 이런 케이 파이브 신형을 타야지.
아우디는 명차라서 잘 안 망가져. 독일 삼 사, 대표적인 삼 사 알지? 벤츠, 비엠, 아우디.
음.
차 잘 안 망가진다니까.
사람도 나이가 들면 아파요. 계속 아파. 힘도 없고. 그리고 뼈가 부러지면 잘 안 붙어요. 차도 똑같아요. 고장 나면 수리를 해. 또 고장 나. 또 수리를 해. 또 고장 나. 이게 계속 반복된다니까요.
관리만 잘하면 잘 안 망가져. 너 우리 형 호날두 알지? 호날 날두 형.
날두 형 알지?
날두 형 신차 나이가 이십삼 세야.
실제 나이는요?
서른네 살.
어? 형이랑 친구네요? 근데 왜 형이야? 형, 형 친구인데.
잘 나가니까. 돈 잘 벌면 나보다 형이지 뭐. 다 형이지. 야, 너 눈을 감고 생각을 한번 해봐라.
갑자기요?
너 동창 모임이 잡혔어. 자, 근데 차가 막혀서 늦었네.
음.
애들이 너 올 때까지 기다린다고 저 식당 앞에서 뭐 안 먹고 뭐 담배 피면서 뭐 수근수근 대고 있어.
음.
근데 저 멀리서 차 아우디 한 대가 딱 들어와.
딱 들어와.
주차장으로 들어온 애들이 아, 아우디 이분 이쁘지 않냐? 다 웅성웅성 대고 있는데 거기서 너가 딱 내려. 그럼 뿌듯해 안 뿌듯해?
뭐 어깨 힘 들어가고 막.
어, 게임 들어가지. 형 옛날에 일부러 늦게 하고 그랬어.
아, 자랑하려고?
나 보라고. <laughs> 나, 나 이거 타는 한 남자라고.
형.
사람이 그렇게 된다니까.
형, 그러면은 아, 너 돈 많이 번다, 잘 나간다 막 친구들이 얘기하면서 오늘 먹은 밥값, 술값, 커피값 다 너가 써라 이러면 어떡해요?
응, 응, 응. 그땐 말해야지. 너가 타는 그 케이 파이브랑 똑같은 차라고. 거기까지 또 생각을 안 해봤네.
형, 우리들끼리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이것도 내기예요.
콜이지.
네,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? 현실적이고 가성비가 좋은 기아의 신형 케이 파이브를 선택하신다면은 댓글로 일 번을 적어주시고요.
명차 독일 삼 사 아우디 에이포를 타겠다 생각하면은 이 번 댓글로 남겨주세요.
네, 여러분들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랜덤으로 추첨을 해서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진 사람이 아마 이제 형이 열 명?
너가 몇 명?
난 자신 있으니까.
다섯 명만 해봐.
다섯 분에게 저희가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선물해드리도록 할게요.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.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. 우리동네 차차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